내 이름은 김채원, 27살 회사원입니다. 이쪽은 제 남편 민서씨. 지금이야 이렇게 말끔한 청년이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어머? 이런 모습으로 만났을 때는 진짜 너무 놀랬었지. 미안 미안. 오늘은 노숙자였던 남편과 저와 처음 만났을 때의 우여곡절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저희 집안에 관한 이야기도 조금 할 필요가 있겠네요. 저희 가족은 저와 부모님, 그리고 3살 아래의 여동생인 승현이까지 4명 가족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예쁨 받고 자란 건 여동생뿐. 어렸을 때부터 귀엽지도 않고 감정 표현도 서툴렀던 저는 부모님의 눈밖에 나게 되었습니다. 제 부모님은 꽤나 허세를 부리는 사람들이었고 어떻게든 끔찍히 사랑하는 딸을 우수한 집안의 남자와 결혼시키려고 했으며 그 대상으로 지목되었던 사람이 당시 동네에서 신동으로 유명했던 저의 남편이었습니다. 본인은 그럴 의도가 전혀 없었다고는 하지만 공부도 운동도 머리 3개 차이 날 정도의 수재였고 그의 아버지께선 한 대기업의 고위 임원 직책을 맡고 계셔 저희 부모님이 아주 좋아하는 재력과 집안을 모두 갖춘 적합한 인재였던 것입니다. 자존심은 세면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을 가리지 않았던 제 부모님은 어떻게든 제 남편 집안과의 접점을 만들기 위해 머리를 굴렸고 정도가 심할 정도로 여동생을 밀어붙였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그의 아버지는 직업상 저희 부모님 마냥 탐욕스러운 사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어서 속이 훤히 보이는 진심 없는 아부도 답례용 선물도 모두 헛수고로 돌아가 삼진아웃당하며 끝났습니다. 그보다 10대 초반의 아들에게 결혼 이야기를 꺼낸 시점에서 기분 나쁘다고 생각하셨던 모양입니다. 그야 물론 그렇지. 결국 민서씨 집안으로부터의 답변을 받지 못하고 민서씨가 전원 기숙사 생활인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었을 무렵에는 저희 부모님도 포기한 듯하여 그 후에는 새로운 타겟을 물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저의 대학 입시도 물론 있었지만 부모님은 동생의 남편감 찾기에 정신이 없어 입시 결과조차 관심을 가져주지 않았고 저는 고등학교 졸업과 동시에 집을 나왔습니다. 그로부터 7년 뒤 대학을 졸업하고 자취를 하면서 회사를 다니고 있던 저에게 오랜만에 가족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오랜만이다. 3년 만에 무슨 일이야? 말버릇하고는. 일단 말은 해놔야 할 것 같아서 연락한 거다. 무슨? 나 결혼해. 아, 그런 거구나. 축하해. 그나저나 승현이 아직 대학생 아니야? 졸업과 동시에 시집 가는 거야. 일은 안 하려고? 언니랑 같은 취급하지 말아줄래? 나는 예쁘고 참한 아내가 되기 위해 태어난 거라고. 뭐 가치관은 사람마다 다르니까. 정말 귀염성이라고는 없는 아이구나.
그냥 축하해주면 어디가 덧나는 거니? 물론 축하해줄 생각은 있어. 어떨라나? 식은 올릴 예정이지만 너는 오지 않아도 된다. 아, 매우 가까운 사이만 참석할 수 있는 거야? 그럴 리 없잖아. 내 남편 될 사람의 아빠가 대기업 증권회사 임원이라고. 남편도 같은 회사의 젊은 유망주이기도 하고 결혼식에는 그의 동료나 아버님의 지인분들을 불러서 300명 정도 참석하는 초호화 결혼식으로 할 거니까. 거기에 친언니는 없다는 말이네. 결혼식에 오시는 모든 분들이 재력도 지위도 있으신 분들이야. 너같이 부침성 없는 애가 딸이라는 사실이 알려지기라도 한다면 남자라도 들러붙으면 곤란하기도 하고. 아, 그래. 그럼 나는 참가하지 않는 거로 해도 좋아. 그렇게 하렴. 아, 그래도 축의금은 꼭 내. 너 대박 부자랑 결혼하는 거 아니니? 돈은 많을수록 좋은걸. 상식적으로 행동하렴. 솔직히 이 사람한테 상식이라는 말은 듣고 싶지 않았지만 더 얘기하면 귀찮아지니 최소한의 축의금만을 집으로 보내고 결혼식에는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쯤이면 결혼식 뒤풀이 중이려나? 딱히 참석하지 않은 것에 대한 불만은 없었지만 오래전부터 계속되는 부모님의 차별 대우를 오랜만에 느껴 마음이 싱숭생숭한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떨떠름한 마음으로 밤길을 걷던 중 어? 사람인가? 어? 괜찮으세요? 저는 서둘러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그의 행색은 누가 봐도 노숙자였지만 어디선가 본 듯한 얼굴을 하고 있어서 병원에서 링거를 맞고 그가 정신을 차렸을 때 저는 기억해냈습니다. 설마 김민서? 김채원? 이게 웬일? 노숙자나 다름없던 그가 과거 저희 부모님이 강력히 어필했던 그 신동 아이였던 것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충격적이었지만 그날은 연락처만 교환하고 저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음 날, 채원아, 어제는 고마웠어. 진짜 놀랬어. 사람이 쓰러져 있길래 봤더니 민서 너였다니. 이것저것 생각할 게 많아서 잠도 안 자고 밥도 거르고 있었더니 어느샌가 쓰러져 있었어. 웃을 일이 아니라고. 소문에 의하면 대학 졸업하고 독립해서 회사 사장직을 맡고 있다고 들었는데. 아, 그거 말이지? 회사가 망했어. 뭐? 그래서 월세도 못 내는 신세가 되어버려서 집에서 쫓겨나고 나 노숙자 됐어. 믿을 수 없었습니다. 성적만 봐도 서울대는 확정, 운동신경도 전국 클래스였던 그가 노숙자가 되었다니. 어째서 민서 너 같은 사람이? 나라고 해서 딱히 잘난 거 없어. 어렸을 때부터 신동이니 뭐니로 한창 시끄러웠지. 근데 사회에 나가보니 나보다 더 머리도 좋고 행동력 좋은 사람들 천지더라. 그 중에서도 얍삽한 놈한테 사기당해서 순식간에 빈털터리 신세가 된 거야. 정말 너무 많은 사람에게 패끼치고 있어서 미안할 뿐이지. 본가로 안 돌아가려고? 못 가. 이렇게 된 거는 내 판단 미스이고 이건 내 인생이니까. 인생은 혼자서 개척해 나가지 않으면 하나도 재미없다고.
역시 민서 너답다. 한결같아.
그래? 내가 보기엔 채원이 너도 한결같은 것 같은데?
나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었구나.
그야 당연하지. 중학생인 나에게 결혼 얘기를 꺼낸 집의 아이였는걸.
아, 그때는 정말 미안했어.
농담이고 예전부터 정의감 넘치고 곤란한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도와주려고 하는 모습이 하나도 안 변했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뭔가 부끄럽네, 그 말.
너의 장점인걸. 아, 그래도 너희 부모님께 말씀드리면 돈도 지위도 없는 노숙자라니 말도 안 된다 하시겠지만.
앞으로 어쩔 생각이야?
지금 이것저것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서 퇴원하면 먼저 입원비부터 벌어야 하니까 일용직 일 좀 하고 그 다음은 집을 구해야지. 살 곳이 없으면 뭘 해도 불편하니까.
그러면 우리 집 올래?
뭐?
이때 왜 그런 말을 뱉었는지는 솔직히 저 자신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걸 기억해주고 있었던 게 많이 기뻐서. 아무리 알던 사람이었어도 쉽게 남자를 들이다니. 여러분한테 쉬운 여자라는 소리를 들을 것 같지만 당시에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니까 무슨 말이야?
아니, 그니까 그게 집 구하려면 보증금이라든지 중개 수수료라든지 쓸데없이 돈이 많이 들 거라고 생각돼서 쉐어하우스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남자인 나를 세입자로 들이겠다는 거야?
미안. 나도 내가 지금 무슨 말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 그래도 뭔가 그렇게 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 해서 한 말이야.
고마워. 나 노숙자 신세가 되고 나서부터는 친구들한테도 버려졌거든. 사장일 때 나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 하던 놈들도 전부 없어져서 그런 나에게 방을 내어줄 사람이 있다니 상상조차 못했어. 월세 내는 건 좀 늦어지겠지만 내 야망을 위해서 너만 괜찮다면 내가 그 집에서 같이 살아도 될까?
당연하지. 내가 먼저 꺼낸 얘기인걸.
싫어지면 언제든지 바로 말해줘.
이렇게 해서 저와 민서의 예상치 못한 동거가 시작되었습니다. 노숙자라고 하지만 그는 정말로 집이 없는 것뿐이어서 야망을 위해 매일 몸과 마음을 지치지 않고 단련하고 있었습니다. 낮에는 생활비를 벌기 위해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고 밤에는 계속 무언가를 생각하거나 알아보거나 하며 그러한 그를 지지해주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기까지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직은 안 돼. 지금의 난 너에게 집 만들 뿐이야. 내가 다시 괜찮아지면 그때 정식으로 내 쪽에서 너에게 고백할게.
그의 마음도 저에게 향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기뻤습니다. 하지만 그러던 때 나에 대해선 관심도 없을 가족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대체 어떻게 알아낸 건지. 너 요전에 민서 씨랑 데이트했다며? 어디서 듣고 온 거야?
그보다 반말하냐?
지금 그런 게 중요해? 그 사람 대학 졸업하고 창업한 것까진 좋은데 쫄딱 망해서 돈 없다며? 신동이 그런 소리를 듣게 되다니.
그 사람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지 마.
에? 뭐야 뭐야 뭐야? 설마 너 그놈이랑 사귀는 거야?
그렇다면 어쩔 건데 너랑은 상관없는 일이잖아.
진짜야? 소문으로는 노숙자가 되었다던데? 남자친구가 노숙자라니.
지금은 우리 집에서 살고 있으니까 노숙자 아니야.
그거 완전 기생충이잖아. 난 그놈이랑 결혼 안 한 거 진짜 다행이다. 엄마도 그렇게 생각하지?
그러게 말이다. 노숙자랑 사귄다니 우리 집안의 수치다. 이해해달라고 한 적 없으니까 신경 꺼. 인정해달라고 생각하고 있지도 않았지만 설마 이렇게까지 말할 줄은. 그 후 저는 그와 결혼을 했고 가족들에게는 일절 알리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3년 뒤.
야야, 너 그 뒤로 민서 그 사람이랑 결혼했다는 거 진짜야?
도대체 어디서 그런 얘기를 듣고 오는 거야?
지금도 엄청 좁은 단칸방에서 둘이서 살고 있는 거야?
아니, 이사했지.
이사할 돈은 있었나 봐.
그 정도는 있지.
내가 한번 놀러 가줘야겠네.
안 와도 되는데.
아, 치사하게. 조그만 집 보여주는 게 창피해서 그러는 거지? 참고로 나는 이미 단독주택 하나 샀으니까.
우리는 맨션 살아.
오호라, 기대되네.
안 와도 된다니까. 아니다.
뭐야?
역시 한 번은 오는 게 좋겠다.
당연하지. 괜찮아. 너랑 나는 남자 고르는 격이 다를 수밖에. 집이 좁아도 무시 안 할게.
이미 무시하고 있잖아. 여튼 원래는 부모님도 여동생도 만나고 싶지 않았지만 저는 3년 동안 그를 무시했던 놈들을 용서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녀석들에게 직접 보여주기로 마음먹은 것입니다. 저는 여동생에게 집 주소를 보내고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당일.
저기, 너네 맨션 도대체 어디야?
주소 검색하면 나오잖아.
엄청 큰 맨션밖에 안 나오는데?
그중에 가장 끝에 모니로보 하이츠라는 곳인데?
뭐? 아니, 모니로보 하이츠라는 곳이 있긴 한데 누가 봐도 대박 비싸 보이는 곳이고.
거기 맞는데? 그 건물 최상층에 살아.
최상층? 노숙자가 어떡해?
그 뒤로 돈을 모아서 다시 한번 회사를 세웠거든. 이번에는 절대 속지 않겠어라고 말하면서 말이지. 그 회사가 성공해서 지금은 고층 맨션 꼭대기층에 살고 있다는 말이지.
거짓말이지? 그럼 너 사장 부인이라는 말이야?
뭐 일단은 그런 셈이지.
절대 용납 못해.
에?
너가 나보다 잘 살고 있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나는 재벌가 남자랑 결혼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해왔다고.
그런데 왜 나는 그저 은행원의 아내이고 너는 왜 사장 부인인 거야? 딱히 남편이 누구든 간에 서로한테는 상관없지 않아? 상관이 없긴. 여자한테 있어서 이게 전부라고. 이런 도둑 고양이. 민서 씨를 먼저 눈독 들인 건 나라고. 지금 당장 돌려줘. 아니, 대놓고 바보 취급하면서 무시할 때는 언제고. 그런 건 내 알 바 아니고. 당장 내놓지 않으면 집 앞에서 계속 소리 지를 거야. 여기 보안 시스템 철저해서 바로 잡혀갈걸? 딱히 상관없잖아. 너 집도 샀고 모든 게 순조로웠던 거 아니야? 필요 없어. 저딴 아빠 백만 믿고 일도 못하는 남자. 아, 그런 얘기였구나. 시아버지도 조만간 자회사로 나갈 예정이고 그렇게 되면 남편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그래서 너보다 격이 낮은 나를 보고 안심하려고 했던 거구나. 모처럼 왔으니 올라와. 안심해도 돼. 난 남편이 어떻든 간에 널 무시하거나 하지 않으니까. 웃기지 마. 민서 씨만 냅두고 빨리 그 집에서 나와. 너가 말 안 해도 곧 나갈 거야. 그의 업무 때문에 해외로 나가게 됐거든. 해외? 그의 로망이었으니까 여기서 살았지만 솔직히 아담한 주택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그곳에서는 조그마한 주택을 하나 살 예정이야. 나도 갈 거야. 오고 싶으면 오든가. 물론 챙겨주지도 않을 거고 남편을 만나게 해주지도 않을 거지만. 뭔가 잘못됐어. 고소할 거야. 의미를 모르겠네. 그 후 동생은 어머니께 저를 고소하자고 한 모양이지만 당연히 고소가 될 리도 없었고 동생은 머리를 쥐어뜯고 미쳐버린 모양입니다. 동생이나 부모님에게나 냉대를 받고 ATM기 취급을 받던 동생의 남편분은 이 일을 계기로 이혼을 요구해오고 부모님이 채 말리기도 전에 동생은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말아 이혼했다나 뭐라나. 막 지어진 집은 팔리게 되었지만 남은 대출금은 여동생과 남편분 절반씩 부담하게 되어 가족들은 1억에 가까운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장래 걱정이 없을 거라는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면서 어머니는 매일 히스테리를 부리고 아버지는 그걸 견디지 못하고 도망. 우리 집은 경제적으로 뒷받침해줄 사람이 없어짐으로써 동생과 엄마는 생활비 때문에 더욱더 빚이 늘어나게 된 모양이라 집이 곧 압류당하는 것도 시간 문제겠죠. 한편 저는 남편과 같이 해외에서 해변가에 작은 집을 하나 구해 둘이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둘이서 함께 멋진 가정을 꾸려나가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사물함 열쇠를 잃어버려서요. 괜찮아?
고마워.
천사인가? 그럴 리 없지. 채원이다.
민서 너라면 할 수 있어.
고마워. 무조건 성공해서 행복하게 해줄 거야.